안녕하세요. 폭주자라이더입니다. 저는 서울 종로에 살고요. 와인으로 혼술하기를 좋아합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데일리 와인을 소개하고 리뷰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삼월 초인데요. 언젠가부터 날씨가 맑고 따뜻해졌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마트에 갔는데 잠바가 살짝 두꺼우니까는 이마트 안에서는 되게 덥더라고요. 그리고 자전거를 타고 갈 때는 어느 정도 두꺼운 잠바를 입으면 이제 시원한 느낌도 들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저의 기분도 좋아지네요. 특히나 제가 추위에 약해서 겨울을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겨울이 끝나가고 날씨가 맑아지니까 개인적으로 참 좋습니다. 이렇게 날씨도 따뜻해지고 기분도 좋고 그러니까 한잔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오늘 마시는 와인은요, 와인킹 때문에 요새 엄청 핫해진 와인이죠. E.Guigal Cotes Du Rhone 이천십칠 년 빈티지입니다. 와인킹에서 이 와인의 이천십육 년 빈티지가 매우 자주 나오고 그 와인들을 공통적으로 계속 품질이 괜찮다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와인에 대한 붐이 불고 있고요. 요새 이상하게 보이지 않았던 데다가 가격도 올라왔다가 최근에 이만 원 이하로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또 난리가 한번 났었습니다. 그런데 요새 구할 수 있는 건 와인킹에서 나왔던 빈티지와는 다른 이천십칠 년 빈티지입니다. 프랑스다 보니까 빈티지 차이가 좀 있겠지만은 제가 와인서처의 점수를 봤을 때는 이 와인은 그 나물의 그 밥이더라고요. 팔십팔 점 혹은 팔십구 점. 그것도 이해가 되는 게 특정 지역, 에르미타주라던가 당피라던가 그런 지역의 와인 같은 경우는 소량이기 때문에 빈티지 영향을 많이 받겠지만 이 꼬뜨뒤론 와인 같은 경우는 논지방에서 수많은 포도들을 모아서 만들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기본적인 품질을 보증하려고 하기 때문에 해마다 큰 차이는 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긴 해요. 검은 과실류 향이 잘 나고 있고요. 그리고 약간의 커피향과 밀가루 향도 나고 있어요. 산도는 중정도 되고요. 탄닌이 검은 흙이 쭉 깔려있는 듯한 그런 부들부들한 느낌이에요. 이기갈은요, 에티엔 기갈이라는 분이 천구백사십육 년에 꼬뜨로띠 지방의 앙피마을에 설립을 했습니다. 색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요, 미디엄 퍼플과 딥 퍼플 중간 정도예요.
와인킹에서 패트릭 선생님께서는 garnet을 얘기하셨는데 아무래도 빈티지 일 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좀 더 그게 성숙해서 이 purple 색깔이 garnet처럼 보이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포도 품종은요, 우리가 지에스엠 혹은 엠에스지라고 하는 쉬라, 그르나슈, 무르베드르 이 세 종류를 사용했습니다. 시라가 오십 퍼센트고요. 그르나슈가 사십 퍼센트, 무르베드르 십 퍼센트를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프렌치 오크통에 십팔 개월간 숙성을 한다고 합니다. 약간씩 풀리면서요, 과실류의 향이 좀 더 달큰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레모나라고 하나 그런 레몬 향도 살짝 느껴지고요. 맛과 향이 아직까지 크게 변하진 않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뭔가 찐득하거나 다채로운 느낌까지 주진 않는 것 같아요. 좀 더 와인을 breathing 시키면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먹는 음식은요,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삼겹살 바베큐 스테이크입니다. 요거는 부모님께서 갖다 주신 반찬이고요. 와인은 점점 과실류 향이 강해지고 있고요. 좋게 표현하는 건데 약간의 수돗물 향이 나요. 제가 한 거지만 너무 맛있습니다. 어머니가 해주신 건강한 반찬도 먹어보고요. 달큰한 느낌이 나다 보니까 말린 자두의 뉘앙스도 느껴지고요. 마시면은 커피 향이 느껴져요. 반찬들이 살짝 짜긴 한데 그래도 많이 spicy하지 않기 때문에 와인과도 꽤 잘 어울리는 반찬들이네요. 오늘의 비지엠은요, 미국 출신의 progressive 메탈 밴드인 Symphony X의 Candlelight Fantasia입니다. 제가 방금 progressive 메탈 밴드라고 했는데요, 막상 선곡한 곡은 메탈 발라드예요. 그런데 이 Candlelight Fantasia라는 곡을 좀 빗대어서 표현하면은 트와이스 같은 발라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노래는 트와이스랑 완전 다른데요. 트와이스를 보통 얘기할 때 예쁜 애 옆에 예쁜 애, 그 옆에 또 예쁜 애, 그 옆에 또 예쁜 애, 그 옆에 또 예쁜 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progressive 메탈에 기반을 둔 발라드이기 때문에요, 변화가 되게 많은 발라드 곡이에요. 분위기라던가 멜로디가 계속 변해요. 그런데 그 변화 하나하나 자체가 멜로디가 다 예뻐요. 시작부터 은은하게 시작하는 듯한 그 아름다운 멜로디, 그리고 절정이 이르렀을 때 후렴구에서 나오는 그 멜로디, 물론 방금 얘기한 절정구에서 나오는 후렴구 멜로디가 지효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파워풀하게 몰아치는 리듬감이 있는 부분은 정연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쯔위 좋아하실 분도 많은데 쯔위 같은 경우는 요 노래에서 In Twilight <laughs> 그렇게 된 부분인데 그 부분이 또 쯔위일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변화가 많은 와중에서도 하나하나 다 예쁜 멜로디로 표현한 아름다운 발라드 곡입니다. 제가 이 노래를 알게 된 게요, 아주 오래전에 전영혁이라는 분의 락곡의 순위를 매기는데 거기서 한때 일 등을 계속했던 곡이었어요. 그래서 알게 됐는데 너무 좋았고 종로 사가 레코드샵에 우연찮게 갔다가 생각이 나서 찾아봤는데 라이센스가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지구 레코드의 음반이어서 육천오백 원이라는 매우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 밴드는요, 주축은 기타리스트고 곡을 만드는 마이클 로메오지만 또한 엄청나게 파워풀한 목소리를 가진 러셀 알렌의 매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오늘 선곡한 곡인 Symphony X의 Candlelight Fantasia는 본문에 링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시고 있는 이기갈의 꼬뜨 뒤 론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론 와인은 론 와인이에요. 더군다나 많이 알려지고 기본적인 실력이 있는 이기갈이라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역시나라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초반에는요, 약간의 과실류의 향, 그리고 커피향, 돌 같은 earthy한 느낌, 그런 향이 메인이었고요. 맛을 보면 산도는 중정도에 탄닌은 부들부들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과실류 향은 진해지면서 좀 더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점점 달달한 과실류 향 쪽으로 가면서 밀가루라던가 수돗물 같은 그런 독특한 느낌도 보여줬는데요. 지금은 향이 또 약간은 미네랄과는 또 다른 동 같은 느낌, 우리가 골동품 가게에 들어갔을 때 느껴지는 그런 동 같은 그런 느낌도 느껴져요. 초반에 비해서 맛도 확실히 좀 더 진해지고 쉽게 다가옵니다. 와인 자체가 복잡하진 않은데요, 변화가 계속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텀을 두고 맛보다 보면 복잡하다는 느낌이 들 수 있는 와인입니다. 물론 샤토네프 디파프 같이 그런 드라마틱한 변화와 다양함을 보여주진 않지만 와인을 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도 시간을 두고 천천히 즐기다 보면은 그 변화가 계속해서 느껴질 듯한 재미있는 와인이에요. 이 와인 가격이 지금 만 구천팔백 원이거든요. 그런데 머지포인트 먹이면은 만 육천 원 정도면은 말도 안 되는 가성비고요. 그리고 이만 원 정도에 사더라도 빨리 마시면은 이만 원의 모습을 못 보여줄 수가 있어요. 다양하지 않고 천천히 변하기 때문에. 하지만 천천히 마시면 그 이만 원의 값어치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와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와인은 어느 정도 괜찮은 잔을 써서 천천히 즐기시는 걸 추천드려요. 왓싸 카페에 이천십육 년은 괜찮은데 이천십칠 년은 별로다, 그런 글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그분들이 왜 그렇게 느꼈는지 그런 것도 한번 찾아보고 싶어요. 저같이 천천히 즐길 수 없는 환경이거나 아니면 잔이 좀 안 좋아서 나빴던 거 아닐까, 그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오늘도 제가 리뷰한 와인이 맛있는 와인이어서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렸거나 도움을 드렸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